안녕하세요. 미래를 여는 책읽기 미책 김인옥.
이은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구본형 선생님의 그대 스스로를 고용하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네.
오늘이 마지막 시간입니다.
네.
시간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은데, 예, 모든 사람들은 변화를 갈망하지만 사실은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이 변화하기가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보통 특별한 사람들이나 이런 변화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아니면 여유 있는 사람들이나 이런 걸 생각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항상 우리의 생각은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그럼 변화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음. 인간과 동물의 다른 점은요, 동물은 반응하고 인간은 생각한다는 점이죠.
아, 그죠.
예.
네.
그래서 동물 세계에서의 긍정적인 변화는 외부 환경에 적응하는 거고요. 인간 세계에서의 긍정적인 변화는 미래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아, 네. 네네.
예. 그래서, 어, 인간의 세계에서는 누가 규정하고 규정하는 것을 따르느냐에 따라서 달리고, 또한 부를 축적하는 것도 누가 만들어내고 만들어내는 것을 누가 쓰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잖아요.
음.
예. 그래서 속박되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스스로가 미래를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되는 것. 그게 바로 곧 변화가 아닌가, 아, 말하고 싶습니다.
음. 어.
네.
그렇다면 그 평범한 사람들이 어떻게 미래를 만들어 갈 수 있을까요?
네.
네네.
예, 구본형 선생님은 그대 스스로를 고용하라는 이 책에서요, 자기 혁명의 지도를 만들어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아, 그, 맞아요. 네네.
예, 평범한 사람이 어떤 가시적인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요, 삼 년의 기간이 필요하다고 말을 해요.
음, 필요하다. 예, 예.
왜 삼 년일까요?
삼 년, 삼 년 정도는 해야 어느 정도 재능을 발견할 수, 고 찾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네. 오. 아, 네, 맞습니다.
네네네.
삼 년 정도의 자기계발 과정이 필요한 이유는요, 어, 견딜 수 있는, 참고 견딜 수 있는 가장 긴 시간이고 성과를 낼 수 있는 가장 짧은 시간, 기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음, 네. 네네.
그래서 뭔가 삼 년 동안의 과정이 있어야 그걸 가지고 변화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자기혁명 지도를 만드는 다섯 가지의 어떤 과정들을 이 책에 소개를 해주고 계세요.
어, 그럼 이게 다섯 가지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세요. 첫 번째부터.
네.
네.
첫 번째는 먼저 현재 위치를 명확하게 해라, 명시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럼 지금 제가 제 위치에서 저를 생각해 보라는 얘기기네요.
네. 음. 네, 맞습니다.
네네.
일단 과거에 부모님에게서 물려받은 기질도 있을 거고요.
그쵸.
예, 과거에 학창 시절에 다니면서 어, 너 이런 거 잘해 라고 칭찬받고 뭔가 성과를 냈던 경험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음, 음. 예, 다 있겠죠.
예, 그리고 현재 자신이 하고 있는 일도 있는데요.
네네.
이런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재능 이력서를, 예, 담겨 있는 내용이죠.
음, 네.
그래서 이런 재능 이력서를 통해서 내가 어떤 재능을 갖고 있는지를 파악해야 되고요. 더 중요한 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일인가?
음,
어, 그리고 진짜 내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고 있는 일인지에 대해서도 질문을 자꾸 던져봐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왜냐하면 내가 스스로 나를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내가 나를 납득시키지 못하면 예, 중간에 하다가도 이게 안 되잖아요.
그쵸. 네. 그쵸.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본인을 설득할 수 있는 그런, 어, 어떤 여러 가지 질문들을 자꾸 해서 지금 현재 내 모습이 뭔지, 현재 위치를 명시하는 것이 첫 번째 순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도 있어야 하잖아요. 그러면 이 끝 지점은 어떻게 명시를 해야죠?
네. 네. 우리가 지금 현재 자기의 재능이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또 왜 내가 변화해야 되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질문을 통해서 현재 나의 상황을 파악했다면 최종 내가 바라는 목적지도 분명히 있어야 되죠.
음. 음, 그쵸.
그것을 명시하는 게 두 번째 내용입니다. 근데 이 목적지는 진심으로 바라는 곳이어야 하는데요.
네.
그냥 내가 사장이 되겠다. 혹은 뭐 재산 백억을 뭐 만들겠다.
음.
이런 의미의 목적지가 아니라 내가 십 대, 어, 청소년들의 패션을 분석하는 전문가가 되겠다.
음. 음. 네네. 음.
라든지 아니면 우리나라 자기개발 십 위 안에 드는 강사, 전문 강사가 되겠다라든지 굉장히 구체적으로 적는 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네. 네. 음.
그래서 자신의 재능을 개발하고 그 다음에 직업과 연결시켜서 스스로의 재능에 대한 시장 가격을 높이는 것이 바로 최종 목적지에 적어야 할 내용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거기까지 가기 위해서는 또 나의 가치관이나 흔들리지 않는 <laughs> 그런 거 가치관도 많이 주관이나 가치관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예. 이 삼 년이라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중간에 내 마음이 막 흔들리는 경우들도 있겠죠.
흔들릴 것 같아요. 네.
예.
네.
그래서 뭐냐면 처음과 끝을, 도착지의 전체를 주도할 수 있는 기본적인 가치관을 만드는 게 세 번째의 바로 과정입니다.
음.
바디샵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죠. 유명하잖아요.
네, 바디샵의 경영자인 아니타 로딕은 이제 직장이란 것을 어떻게 규정하고 있냐면요.
네네. 네.
직원들이 흥분하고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장소다라고 생각을 한대요.
아, 정말 좋은 말인데요.
예.
네네.
그래서 이 경영자라면 그런 장소를 제공해 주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생각해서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이제 직장, 예, 그 경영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개인에게도 뭔가 처음 시작과 끝을 계속 이어줄 수 있는 가치관이 필요한데 내가 삶을 살면서, 인생을 살면서 타협할 수 없는 것.
음. 음.
그 다음에 어떤 희생을 무릅쓰고라도 지켜야 할 삶의 의미에 해당되는 부분.
음. 음.
그래서 내가 어떤 어떤 삶을 살고 싶다라는 그런 가치관을, 어, 설정해 놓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세 번째 내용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저희가 만약에 산을 오를 때도 정상으로 한 번에 갈 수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중간중간 쉬었다가 가기도 하고 이제 이정표를 따라서 오르기도 하는데 그러면 네 번째는 어떻게 우리가 해야 하나요?
네. 네. 예, 너무 정확하게 씹어주셨어요.
네.
처음과 끝이 있는데 이 삼 년의 기간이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긴 시간일 수도 있죠.
길죠.
예.
네네.
그리고 막막하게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일 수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냐면 중간중간에 경유지를 설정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경유지 중요하네요.
예, 맞습니다.
네네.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목적지까지 가는데 우리 차로 운전하고 가더라도 중간중간 휴, 휴게소를 들리는 것처럼, 네, 중간중간에 경유지를 마련하는 것이 좋은데요.
그래서 쉬잖아요. 네네, 네네.
이 경유지는 육 개월에서 일 년 단위로.
아, 육 개월에서 일 년 단위.
예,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경유지를 짜놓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네네.
이정표가 없어, 없으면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바라보고 있는 것이 진짜 맞는 건지, 내가 제대로 가고 있는 건지, 어, 잘 모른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맞아요.
확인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지속하기도 어렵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경유지를 설정하는 것이 네 번째 단계입니다.
네네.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경유지를 설정을 했으면 이제 도착점에 도착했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나요?
네.
그러면?
네. 그래서 마지막이 정해진 일정에 경유지에 성공적으로 도착했는지 내가 그것을 파악할 수 있는, 그죠?
네.
어, 기준을 정해 놓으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기준 중요하네요.
네. 그래서 피드백을 할 수 있는 기준인 것 같아요.
네네.
그죠?
네.
자신의 진도를 평가할 수 있는, 어, 기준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음.
만약에 이천이십 년까지 내가 우리나라의 자기 개발을 하는 전문 강사가 되겠다라고 한다면, 어, 그 중간중간에 경유지를 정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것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럼 자기 개발을 하는 전문 강사가 된다라는 거 너무 막연하잖아요.
음. 음. 그죠. 막연하죠.
그래서, 어, 첫 번째 단계는 내가, 어, 그 분야에 관련돼 있는 책을 열 권을 읽고 내 언어로 그걸 적어보겠다.
음.
만약에 그 하는 거.
음. 네.
그리고 또 그 분야의 전문가를 열 분 만나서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내가 들으면서 간접적인 체험을 하겠다라는 내용들을 이렇게 중간중간에 설정해 놓으면 내가 몇 사람을 만났고 그 다음에 내 언어로 몇, 몇 번의 어떤 몇 권의 책을 내 언어로 적었는지가 파악이 되겠죠.
아. 음, 음. 음. 이거는지.
그러면 내가 어느 정도까지 내가 왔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거고요. 구본형 선생님은 그렇게 해서 매년 한 권의 책을 출간을 하셨다고 해요.
아, 그러네요.
그러다 보니까 삼 년 동안 기간이 있는데 일 년이 지나서 한 권의 책이 나오고 또 일 년이 지나서 한 권의 책이 나오니까 내가 지금 목적한 그 목적지로 잘 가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직접적으로 파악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 음.
네.
네, 이렇게 하면 진짜 삼 년 후의 미래의 모습이 명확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자신이 하고 싶은 일로 미래를 만들어가고 변화하는 자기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렇죠.
와.
그래서 미책 시청자 여러분들도 삼 년 하면 너무 막연하게 생각할 수 있으신데요. 자기 혁명의 지도를, 어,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처음에 시작하는 것과 최종의 목적지, 그리고 그걸 잇는 자기의 가치관도 설정해 보시고 중간중간마다 경유지를 어, 저, 에, 설정하시고 그 경유지에 도달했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기준도 마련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확증. 음. 유지. 중요하네요.
네.
네.
오늘 이쌤의 인생책 그대 스스로를 고용하라 구본형 선생님 책을 보내드렸는데 오늘도 정말 자기혁명지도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미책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고 자기혁명의 지도를 한번 그려보는 시간을 가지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네.
저희, 네, 네.
책에 보면 자기 혁명의 지도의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요. 그걸 참고로 해서 한번 작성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